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2020년도 1월 4일 토요 직장인 고수반 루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시간은 9시부터 12시, 주 하루 3시간씩 4회 12시간에 2020년도부터는 만원씩 인상해서 7만원에 여러분께 레슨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협조해 주시고요. 여성분들은 10시 반부터 12시예요. 그래갖고 두 달에 7만원, 남성은 한 달에 7만원이에요. 자, 그러면은 지루박 루틴을 공개해 드릴 건데요. 너무 어려우니까 오셔서 많은 분들이 못 따라 하시고 포기하시고 그런 게 많아요. 그래서 앞부분은 조금 쉽게 초급, 중급, 상급을 해서 화려한 동작을 응용하고요. 뒤에 부분은 베리에이션 요거를 한번 해갖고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자, 파트너와 같이 음악 없이 일단 제가 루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초급 1번, 중급 1번, 상급 1번을 응용한 스텝이에요. 초급 1번 머리 들어주고 다섯, 여섯, 하나, 둘 내려주고, 그 다음에 중급 1번 한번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상급 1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중급 8번이에요. 시선은 여성 머리 보고 돌아서서 얼굴로 여자 얼굴을 봐야 돼요. 머리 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여성을 쳐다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초급 1번 사박사박 하시고, 자, 여기서 요 엄지손 여성 등을 이렇게 대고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커트하신 다음에 롱타면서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여성 세워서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이에요. 여기서 이제 제가 좋아하는 스텝 상급 13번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그 다음에 배로 돌아 3분의 1 회전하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 보면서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여기서 겨드랑 뛰고 역회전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다음에 건너가서 목걸이 3번 커트. 여성복 보시고 커트하시고, 그 다음에 12바퀴 돌으셔서 다시 또 이쪽으로 셋, 넷, 또 커트하고, 이렇게 만들어진 스텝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요, 초급, 중급, 상급 응용하는 스텝으로 했고, 뒤에는 이제 배로 돌아 3분의 1 회전, 겨드랑 끼고 역회전, 그 다음에 목걸이 3번 커트 했거든요. 요거 제가 음악에 맞춰갖고 한번 여러분께 시험 보여드리겠습니다.
President for you the city, please me just the one away. It got the one you let the one you need is the away. I need to be late, I'm not late. I need to be late. Just we will never be. She ran like a summer show face like a sound. Began Tommy the dead space, the sound of the tears. I need to be late, I'm not late. I need to be late. Just we will never be. I need to be late, I'm not late. I need to be late. I need to be late, I'm not late. I need to be late. Just we will never be.
You might be alive. Another standing, another standing, one she's and strange to her, so sickness in the have ever seen.